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이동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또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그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과 자신의 교훈에 집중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배는요, 이제 벳새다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벳새다라고 하는 지역은 이미 우리가 6장 45절에서 본 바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물론 이곳에 이 제자들이 도달하지는 못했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오병이어 이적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는 배를 타고 건너편에 있는 벳새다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밤에 나갔다가 밤새도록 그 거스르는 바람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했고 결국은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 벳새다에 도착을 하지 못했는데 이제 이번에는 벳새다에 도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벳새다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 갈릴리 호수 북동쪽에 위치한 곳이었고요. 그곳을 지나서 북쪽으로 더 쭉 올라가면 어디로 이르게 되느냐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으로 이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빌립보 가이사랴로 가기 위해서 이 경유지로 벳새다를 택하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단순히 그냥 경유지로 그곳을 선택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이르자 사람들이요, 맹인한 사람을 데리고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손대 주시기를 구했어요. 자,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을 때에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서 이 갈릴리 호수에 이르셨을 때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는 자, 그 사람을 데리고 와서는 예수님께 안수하여 주시기를 구하였던 그 내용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곳에도 벌써 퍼져 있었다. 이 벳새다에도 벌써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전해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중에요, 이 예수님을 알아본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알아봤기 때문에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들이 데리고 온 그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요, 그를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이전에도요, 치유 사역을 하실 때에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죽었던 회당장의 딸을 살리실 때 그 방 안에 있던 다른 사람들은 내보내고 예수님께서 요한과 베드로를 데리고 또 그 부모를 데리고 그 방에 남아서 아이를 살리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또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실 때는요, 그 주변에 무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데리고 그 무리를 떠나서 그렇게 사람을 치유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처럼요, 아예 이 사람을, 맹인을 데리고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나간 이런 일과 같은 일은 지금까지 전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맹인을 데리고 온 사람들 외에는 다른 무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이 많지도 않았는데 이 맹인을 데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안수하셔도 됐을 것 같은데 이 맹인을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간 것입니다. 이처럼 손을 잡고 인도하여 낸 일, 이런 일들을 구약의 선지서에서도 이렇게 몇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레미야 31장 32절에서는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이 가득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세우신 그 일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과 같이 예수님께서요, 마을에서 그를 인도하여 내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출애굽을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역을 예수님께서 이 한 사람을 마을 밖으로 이끌어내시면서 그 사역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다시금 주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예수님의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을 밖으로 이끌어낸 것은 출애굽이고 그를 다시 치유하여서 살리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던 것처럼 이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진 상태로 그냥 애굽에 머물러 있었던 것처럼 주님께서 오신 그때에, 주님께서 이 벳새다에 도착하신 그때에도 여전히 영적으로 어두워서 맹인과 같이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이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사건을 통해서요, 예수님께서는 이 종말의 때에 영적으로 맹인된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그냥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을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들을 죄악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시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다, 또 그분의 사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면서 안수하시고요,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기서 눈에 침을 뱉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귀 먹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실 때 그때와 마찬가지로 그들이 행했던 민간요법, 그런 민간요법과 같은 그런 치유의 행위를 하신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요, 이 치유의 대상, 치유를 받고 있는 이 맹인, 그로 하여금 지금 내가 너를 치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면서 알게 하시면서 그로 하여금 적극적인 의지를 갖도록 하신 겁니다. 내가 지금 치유를 받고 있구나, 내가 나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의지를 갖게 하신 것이에요. 그리고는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서 그가 볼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셨어요. 자, 그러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이 보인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요, 그의 시력이 아직 확실하게 회복되지 않았다는 걸 얘기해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또다시 안수를 하십니다.
여기서 질문 한 가지 생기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보면은요, 단번에 치유하셨어요. 단번에. 예수님의 능력이요, 깔꺼 한 번에 그냥 확 이거 못하실 분이 아니거든요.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지금 그걸 갖다가 한 번에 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났던 수많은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혈루병 걸린 여인, 심지어는 죽었던 소녀를 일으키실 때도 그냥 그걸 단번에 하셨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독 이 본문에서만 단번에 치유하시지 않고 이것을 두 번에 걸쳐서 치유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뭔가를 가르치고 싶으셨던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요, 맹인에게 첫 번째 안수하신 후에 그에게 물어보신 것이 무엇이 보이느냐 하는 이 질문이요. 이 질문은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에서 하셨던 질문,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과 일맥상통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내시고 그들과 함께 지금까지 쭉 생활을 해오셨어요. 그들에게 많은 교훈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요, 여전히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의 눈앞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자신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 있지만 마치 이제 막 보게 된 이 맹인처럼 여전히 희미하게만 예수님을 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적인 눈이요, 아직 확실하게 깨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다시 안수하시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았다라고 25절 말씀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주목하여 보고자 하는 의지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깨끗하게 확실하게 보게 된 것입니다. 그가 보고자 하는 의지가 생겼을 때, 있을 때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로 하여금 확실하게 보도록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목하여 보라고, 너희들도 주목하여 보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밝히 깨끗하고 확실하게 보게 될 것이고 깨닫게 될 것이라고 지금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요, 이제 다음 본문을 함께 저희가 보게 될 때 그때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었죠. 그리고 곧 이어서 뭐라고 질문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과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우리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빌리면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을 빌리면 주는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배에서는요, 아직 예수님의 실체를 확실하게 깨닫지 못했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고 하는 이 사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깨닫게 된 것이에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이 맹인을 고치시는 이 과정을 통해서 가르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맹인의 눈을 고치신 예수님께서요, 그 사람을 집으로 돌려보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 요 느낌하고요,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요 느낌 조금 다르죠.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것, 그 사람이 집이 마을 밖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라고 하신 이유, 그게 뭘까? 이전의 내용들로 이렇게 좀 미뤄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고치시고 난 후에 이런 표현들은 있으셨어요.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도록 하시는 그런 표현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전에는 그렇게 말씀하셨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하시거나 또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아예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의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자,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자, 23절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조금 아까 살펴본 말씀이에요. 맹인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이 말씀과 연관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그 출애굽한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되돌아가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이 맹인이 있던 그 마을, 그 자리에서 이끌어내시고 그곳으로 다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자리, 자신이 맹인으로 생활하던 그 자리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떠난 자는 죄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새롭게 눈을 뜬 자는 다시 영적으로 맹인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지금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벳새다의 이 한 맹인, 그 맹인과 같이 우리도 역시요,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맹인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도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손을 붙잡으시고요, 우리를 어두움 밖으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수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는요, 아직 희미하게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상태와 같다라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는 마치 잘 보는 것 같고요. 우리가 마치 주님을 아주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는요, 주님을 희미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상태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즘이야 이제 거울이 워낙 좋아져서 거울로도 똑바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청동 거울이요. 청동 거울 아무리 아무리 그 벤질벤질하게 닦아서 그렇게 거울로 사용을 했어도요, 볼 때마다 굴곡도 있고요, 뿌연 번짐도 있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희미하고 뿌옇고 조금 왜곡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가 되면 정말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실제로 맞대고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또렷하게, 얼마나 확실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때가 되면 우리가 그동안 부분적으로 알고 있었던, 또는 희미하게 알고 있었던, 또는 잘못 알고 있었던 그 주님의 모습을 아주 확실하고 명백하게, 명확하게 대할 수 있게 되고 그 주님의 실체를 확실하게 보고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을 부분적으로 알고 거울을 보듯 희미하게 볼 수밖에 없다고 해서 그냥 그런대로 살아가라는 얘기는 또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맹인에게 안수하셨을 때 그가 주목하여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보고자 하는 이 마음, 이 마음으로 의지를 가지고 간절히 주목하여 보고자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이고 주님께서 그냥 뿌옇게 보이시고 잘 안 보이시니 뭐 대충 살아도 되겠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비록 그럴지라도 우리가 눈을 비비면서라도 정말 주님을 올바로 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는 또 다른 맹인의 손에 이끌려서 정말 그 멸망하는 길로 들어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오직 조금씩 조금씩 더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의 뜻 가운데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마을로 돌아가지 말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처럼 우리는 이전의 자리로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겨우 어둠에서 벗어났는데 다시 그 어둠 속으로 돌아 들어가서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의 자리, 영생의 자리로 인도함을 받았는데 우리가 다시 멸망의 자리, 그 사망의 자리로 다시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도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요, 죄악의 자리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많은 계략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20세기의 기독교 변증가라고 하는 C.S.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요, 책을 여러 권 많이 썼어요. 소설도 썼습니다. 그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스크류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 저희 지금 3층에도 있습니다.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가져가셔서 읽어보세요. 재밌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그러니까 이 저자가 사탄의 입장에서 글을 쓴 겁니다. 사탄의 입장에서. 스크류테이프라고 하는 이 삼촌 사탄이 웜우드라고 하는 조카 사탄에게 어떻게 하면 이 그리스도에게 빼앗긴 환자들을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 그 방법을요, 아주 다양하게 편지글로 써줍니다. 31개의 편지로 써줘요. 그래서 그들을 유혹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물론 소설과 같이 쓴 책입니다만 그 속에는요, 정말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리고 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온갖 유혹들, 그리고 이거는 유혹인가 싶을 것 같은 그런 교묘한 유혹들, 이런 것까지 다 쓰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써봐, 이래가면서. 실제로 사탄은요, 우리를 죄악으로 이끌기 위해서, 다시 그 죄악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탄의 유혹에 꾀임을 받아서 다시 이전의 자리, 죄악과 멸망의 자리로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구원의 자리, 영생의 자리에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우리들에게 물으실 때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더욱더 간절히 보기를 원하며 주목하여 보고 또 밝히 보고 주님의 얼굴을 맞대어 보면서 나를 구원하신 주님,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당신께서 보입니다. 이렇게 감격과 기쁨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주님을 온전히 바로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